즐겨 즐겨 즐겨봐요. 뜨거운 이 밤을 함께 느껴 느껴 느껴봐요. 그대여 나를 느껴요.
1등 대상을 거머쥐고 당당하게 가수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모든 뜻을, 모든 소망을 이루어내라고 이루내가 왔습니다. 박수 주세요.
꿈을 이루네 이루네 노래 한 곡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미워도 다시 한번. 네, 그런 면이 없지 않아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잘생겨갖고 얘가 겁먹어갖고 지게 소리 지르네. 자, 박수 주세요. 마이크 올리시고.
이 생명 다 바쳐서 죽도록 사랑했고 순정을 다 바쳐서 믿고 또 믿었건만 영원히 그 사랑을 사랑해서 안 될 사랑 말없이 가는 길에 미워도 다시 한번 안녕. 지난 날 아픈 가슴 오늘의 슬픔이야 여자의 숙명인가 운명의 장난인가 나만이 가야 하는 그 사람의 길이기에 울면서 돌아설 때 비워도 다시 한번 네, 반갑습니다. 남진 선생님, 미워도 다시 한번 곡을 선곡한 이유가 저희 부모님들 얘기 좀 해보려고요. 저희 부모님이 두 분 다 90이 넘으셨는데 제 고향이 이제 진도예요. 진도. 진도에서 배 타고 2시간을 가면 대마도라는 섬이 있어요. 일본 대마도가 아니라 대마도라는 섬이 있는데,
예, 이름은 같은데 달라.
네.
그 다케시마라고 하나요?
네.
다케시마하고 여기에 살고 있는 대마도하고는 완전히 다른 섬.
네.
예. 아, 스시마, 다케시마가 아니라 스시마.
네, 어렸을 때, 네, 네.
아, 스시마? 다케시마 아니야?
어렸을 때 전기가 없었어요. 전기가 없다 보니까 두 분이서 이제 뭐 싸우시고, 이제 뭐 화해를 하셨겠죠. 뭐 새끼 하나 까고, 또 미워도 다시 한번 또 새끼 까고 하시다 보니까 많이 까셨어요. 팔남 오녀를 까셨어요. <laughs> 팔남 오녀를.
아유, 참말로 거기가 전기가 없어갖고 밤이면 참 밤이 너무나 또 길어갖고 그러니까 말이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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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것이 없어요. 네, 네, 네.
아유, 참말로. 아니, 그런데 13명 중에 몇 번째요?
제가 13번째입니다.
13번!
네.
이야, 아니, 요렇게 순서대로 낳다 보면은 마지막에 이빨이 딸려갖고 부시럭이 마련인데, 아, 요렇게 실하게 나눈 걸로 봐서는 가만히 봐라.
네.
엄마, 여럿인가? 13명을 여럿 엄마가 낳으셨나?
아니, 어머니 혼자 다 나셨어요.
엄마 야, 아니 그러면은 씨가 조금 다를 수도 있잖아.
네. 네, 씨도 같은 씨예요.
아,
<laughs> 네, 그래서 저희 어머니께서 거의 29년 동안 배가 불러 있었거든요. 아버지가 얼마나 꼴보기 싫었겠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미운 사내. 네.
아기사 아버지는 결혼 전에 엄마한테 약속했을 거야. 평생 배부르게 해준다고.
<laughs>
응? 참, 그거를 지킨 그 미운 사내 노래를 청해 듣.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 떠나버린 사랑이라면 사랑한다 말은 왜 했나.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요즘 우울해졌네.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을 던진 사내야, 미운 사내, 미운 사내, 얄미운 사내야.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 떠나버린 사랑이라면 사랑한다 말은 왜 했나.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어제 오래전에 순진한 내 가슴에 오늘 담긴 사이야. 미운 사내 미운 사내 얄미운 사내야. 한 번 더. 미운 사내 미운 사내 얄미운 사내야. 감사합니다.
아니, 그 13번째들 참 실하게 나가가지고. 아니, 하체가 왜 이렇게 길어? 허리가 없는 것 같아. 바로 하체 다음에 바로 몸뚱아리가 붙어 있어가지고.
네. 네. 우리 아버지 타가서 그래요.
아버지가 타고서
아버지 타가서 닮았다면서. 제가 이제 서울로 이사 와가지고 사투리 다 고쳐버렸어요. 사투리 하나도 안 써요. 딱 봐도 서울 사람 같잖아요. 네, 그쵸? 네.
사투리를 하나도 안 써먹어.
네, 그러니까요.
응. 예, 아빠 타고갖고 2년 되니까 사투리 다 잊어먹어 버렸어요.
네. 네. 조금 태날 수는 있는데 거지 고쳐버렸어요. 네. 네? 그래요?
아니, 본인이 그냥 그러면 그런 줄 알아.
네. 네.
암시랑도 알아.
네.
맞아.
제가 그 신곡을 냈어요. 저희 부모님들께서 정말 오랜 시간을 즐기셨잖아요. 그래서 즐겨봐요라는 곡을 만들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뭐 달리 즐길 것도 없고 전기도 일찍 나가고 밤도 길고, 예, 13살 아니라고 얼마나 즐기셨겠어. 예, 그래서 즐겨봐요를 마지막 곡으로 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주세요.
그대여 오늘은 가지 마요. 이렇게 우리 같이 있어요. 사랑인지 의심하며 당신 마음은 알지만 알지만 다 알지만 뜨거운 나의 가슴은 이렇게 타오르는데 그대는 외면한 채 한참만 피네요. 더 이상 나의 시선을 피하지 마요. 이 밤이 가기 전에 우후후 즐겨 즐겨 즐겨봐요. 뜨거운 이 밤을 함께 느껴 느껴 느껴봐요. 그대여 나를 느껴요. 즐겨 즐겨 즐겨봐요. 불타는 이 밤을 함께 느껴 느껴 느껴봐요. 이 밤은 우리 거예요. 그대여 오늘은 가지 마요. 이렇게 우리 같이 있어요. 사랑인지 의심하는 당신 마음은 알지만 알지만 다 알지만 뜨거운 나의 가슴은 이렇게 타오르는데 그대는 외면한 채 한참만 피네요. 더 이상 나의 시선을 피하지 마요. 이 밤이 가기 전에 우후후 즐겨 즐겨 즐겨봐요. 뜨거운 이 밤을 함께 느껴 느껴 느껴봐요. 그대여 나를 느껴요. 즐겨 즐겨 즐겨봐요. 불타는 이 밤을 함께 느껴 느껴 느껴봐요. 이 밤은 우리 거예요. 이 밤을 즐겨봐요.
자, 잘 즐기셨어?
네. 우리 이루네가 여러분의 소망도 이루어내라고 스스로의 소망도 이루어내자고 이루네라는 이름으로 활동합니다. 그 이름은 누가 지어줬어요?
네, 설운도 선생님께서. 네, 설운도 선생님께서 다 이루어내라고. 네, 그래서 제가 성이 전주이씨가 아니라 운도이씨예요. 네.
설운도의 운도이씨.
네, 제가 만들었어요.
네.
네. <laughs>
<laughs> 왜냐면 설운도 가요제에서 대상 먹어서. 자, 오늘 즐거우셨어요? 정말 재치 넘치는 아주 훈남 이루네와 함께 했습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다음 우리 가을 교재에 이 노래가 실려 있으니까 또 한번 신났죠? 마치 처음 들은 노래 같지 않게 함께 즐길 수 있는 그런 리듬감이 있어서 좋은 노래입니다. 자, 이루네 응원 많이 해주시고 같이 사진도 찍으시고 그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감사합니다.